샬롬. 어, 며칠 전에 제가 차해경 목사님 회개 기도책을 어, 안내해 드렸습니다. 요즘 하나님께서 숨어있는 곳곳에 계신 하나님의 군대들을 소집하고 계시는 것을 제가 좀 어, 느끼게 됩니다. 실제적으로 그 대적들의 움직임이 완전히 지금 다 준비돼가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도 아실 것입니다. 또 반면에 하나님도 하나님의 사람들을 곳곳에서 준비시키시고 우리에게도 그런 기회를 지금 주고 계십니다. 제가 이번에는 음, 어떤 그 어, 영상을 준비를 했는가 하면 차해경 목사님의 회개기도 책을 전하면서 어, 이것이 왜 지금 또 하나님께서 주어졌을까 이런 생각을 또 하게 됐어요. 그런데 우리가 지금 나누고 있는 것이 토라의 관점으로 본 코일구 이것에 대해서 같이 나누고 있는데 이 메시지가 굉장히 중요한 메시지고 지금 이 마지막 때에 심판주로 오실 분 앞에 어떻게 그분을 맞닥뜨릴 수 있나, 어떤 사람이 심판의 대상이고 구원의 대상인가, 이 부분에서 답이 다 나와 있고 너무나 놀라운 그런 책입니다. 이것을, 이 책을 정말 이해를 하고 어, 다 파악이 된다면 감탄할 수밖에 없고 뭐라고 할 수 없고 대, 어, 그 반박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어, 이제 이 책에 대해서 깊이 들어갈 수 있는 분들이 많기를 바라는데요. 어, 그 이 퍼센트의 하나님께서 남은 자들을 부르시고 그들의 음, 퍼센트지에 따라서 하나님은 그 비례로 또 어, 많은 사람들의 영혼을 구원받게 하는 그런 놀라운 메시지가 들어있어서 저는 많은 분들이 보시길 원하는데, 에, 지금 그 가운데 이 지금 회개책이 주어져서 저는 이제 그 생각을 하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과 귀한 것들을 깨닫는 데에 방해되는 어떤 영적인 힘이 있다는 거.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깨닫고 어떤 사람은 또 방해를 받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회개하게 하는 이런 어떤 시간을 더 지금 어떤 때에 들어가기 전에 주신 것이 아닌가 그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하, 어, 차해경 목사님 책을 제가 책 머리에 보면은 목사님 소개가 있어서 그 부분을 조금 나누면서 중간중간 우리 필요한 것을 같이 나누고 또 저에게 주셨던 예전에 그 회개할 때의 영적인 그런 체험 같은 그런 것들을 조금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너무나 귀한 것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큰 유익이 있기를 원합니다. 차해경 목사님은 천구백구십이 년 강력하게 주님을 만나게 되었고 성령의 이끌림을 따라서 죄를 환상으로 보게 하시고 기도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또한 그 어떤 여정을 통해서 주님은 매일 밤 찾아오셔서 말씀을 생각나게 하시고 알려주시고 죄에 대하여 말씀으로 하나하나 짚어서 알려주시고 열조의 허물과 죄를 회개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매일 새벽마다 말씀 한 글자 한 글자를 벽에 새겨가며 보여주시는 체험을 여러 번 하게 하시고 음성으로 혹은 성경을 볼 때마다 레마로 생각나게 해주시기도 하셨다는 것이고 결국 말씀을 매달려서 계속 기도해 나갈 때에 회개케 하시는 말씀이고 마음판에 새겨지는 것들이었다는 것이죠.
또 음, 하나씩 짚어가면서 또 기도해 가는 과정 가운데 열조의 허물과 즉 조상으로부터 대물림되어 내려오는 죄, 즉 저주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이것들을 예수아의 보혈로 끊어내는 선포 기도를 할 때에 속에서 뱀, 또 용, 사단, 벌레 이런 더러운 것들이 빠져나가는 체험을 하게 하시고 영으로 열어서 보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 세례를 받게 되시고 또 성령께서 알려주시는 회개를 했다는 것인데 이게 참 중요합니다. 성령께서 알려주시는 회개가 있습니다. 제가 예전에 어떤 사역자를 좀 말씀드리자면 그분도 말씀에 굉장히 깊이 하나님께서 깨닫게 하시고 말씀을 그렇게 열심히 또 이렇게 보신 분이에요. 그런데 다음에 다양하게 사역하도록 하고 공공적인 인정을 받는 사역자로 하고 계시는 분인데 그분도 이런 부분에서 똑같이 하셨습니다. 성령께서 회개시키실 때 엄청난 것들이 내면에서 나갔, 힘들게 그냥 빠져나갔다고. 그러면 그분들한테만 있을까요? 우리에게도 있는데 이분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전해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런 정도로 어떤 회개에 들어가는 그런 시간들이 있었냐는 것이죠. 자신을 두고. 그래서 그 부분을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서 제가 이걸 나누고요. 어, 주님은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죄와 윗대로부터 내려오는 저주와 죄, 그것으로 인한 질병과 저주에 놓여 있다는 것을 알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는 그 사역자도 어, 자기가 예수님을 믿고 어, 그 안에 신앙생활하고 헌신하고 봉사하고 가는데도 알 수 없는 영적인 그런 공격, 많은 이해할 수 없는 것들을 놓고 기도할 때 하나님이 그 위에서부터 흘러내려오는 이런 것들을 조목조목 알려주시면서 그거를 그 영향력을 끊어내도록 회개케 하시고 또 자신의 마음속에 그게 심겨져 가지고 지금도 어떻게 풀지 못하는 이런 것까지 끊어내고 어, 흘러오는 것이 자녀에게까지 가 있다는 것을 알게 하셔서 그 자녀의 그 정신적인 이런 거라든가 어, 치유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어떤 그 직접적인 그런 음, 계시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부분을 이제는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봐야 되는 중요한 시점 같습니다. 지금 이제 어떤 어, 더 깊이 들어가는 초입에 있으면서 우리에게 이런 시간을 주시고 정돈하기를 원하신다고 봅니다. 어, 그리고 샤피라께서도 그 밀실 부분을 책에 보면은 거기에 보호받을 자의 어떤 조건들이 있습니다. 거기에서 회개가 들어가 있어요. 조건 중에 몇 가지 중에 또 사두선다 선교사님도 이제 강력하게 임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받을 그릇들이 준비돼야 되는데 그게 정결한 깨끗한 그릇. 그럼 회개해야 되겠죠. 자기 죄가 뭔지도 모르고 있는 성령께서 주목해 주시면은 지목해 주시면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그런 어떤 것들 우리를 내면을 보여주시고 깨닫게 하시니까 당연히 그런 것들을 털어내고 그와 같은 삶을 살지 않겠죠. 자, 그리고 어, 많은 사람 특히 나 자신조차도 예수님만 믿기만 하면 구원에 이른다고 믿어왔고 그런 줄 알고 신앙생활을 해오셨다는 것이죠.
많은 사람은 자신의 조상으로부터 인한 영적 유업이 내려오는 그런 죄와 저주에 대해서 민감하지 않습니다. 사실 음, 그렇죠. 교회 오면은 거의가 교회 생활 여러분들도 이제 몇십 년 하셨을 그런 부분들이 많을 텐데, 교회 오면 어, 이런 부분, 죄성에 대해서 깊은 통회할 수 있는 시간들이 사실 없이 그냥 음, 교회 생활로 들어가 버리는 헌신과 봉사, 충성 이걸로 들어가 버리는 경우가 거의 허다했습니다. 저도 뭐 다 본 그런 경험들이 있으니까요. 그리고 저도 그렇게 해왔고, 어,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공감하지 않을 수 없고, 어, 실제 이제 하나님께서 귀한 어떤 기회를 주신다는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이제 회개를 하려고 해도 어떤 회개를 해야 될지 알지 못하는 경우가 있어서 자신이 생각하는 정도만 회개를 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윤리적으로 몇 개 잘못한 거 가지고 회개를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은 근본적인 것을 회개하시면서 정말 성령께서 회개하게 하시면은 저도 그렇게 해봤는데 구분이 됩니다. 제가 했던 회개와 성령께서 하게 하시는 회개는 구분이 되고, 그래서 사역자들 중에 성령께서 이렇게 깨닫게 하시는 부분들은 자신의 어떤 자존심과 상관없이 공개 고백을 하잖아요. 죄의 그 힘을 끊어버리기 위해서. 어, 그래서 이제 어, 그 목사님 책을 보면 음, 그 적용할 수 있는, 회개할 수 있는 말씀과 그 말씀에 합당하게 적용하도록 기도로 풀어내는 그 말씀을 다 기록해 놓으셔서 어, 막연하게 하던 기도에서 말씀을 근거로 한 기도를 할 수 있도록 해 놓으셨습니다. 어, 그래서 저도 예전에도 받아보았고 이번에 새로 이렇게 개정된 것도 이렇게 보게 되었는데, 이런 부분에서 여러분이 도움을 받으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책에 보면 말씀을 네 번 반복하라고 하셨는데 그것에 대해서는 또 이제 선포할 때 마음판에 새겨지고 외워지기 때문에 네 번씩 하라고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마음판에 새겨질 때의 죄에 대해서 이길 수 있고 죄 공격으로부터 분별할 수 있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말씀이 들어있으면 그게 능력이 되기 때문에 영이요 그 생명이기 때문에 능력이 돼서 안에서 작동하니까 이런 것들 이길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어, 저의 이제 그 어, 간증을 조금 하자면, 저도 이제 처음에 신앙생활 하면서부터 하나님이 그 교회가 뭐, 뭐 신령한 사역을 하고 그런 교회는 아니었어요. 그런데 제가 워낙 이제 기도하고 막 기도하러 다니고 막 적극적으로 그랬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러한 것들을 이제 은혜로 주셨는데, 꿈과 환상으로 저에게 너무나 유익한 영적인 체험을 하게 하셨는데, 그래도 저는 또 이제 교회가 그러한 교회가 아니기 때문에 말씀으로 많이 갔습니다.
에, 그런데 돌아보면은 어, 저 혼자만 그 꿈에서 나타나서 저에게 주시는 정확한 그런 메시지들을 해주신 게 상당히 이렇게 손가락으로 어, 꼽게 되더라고요. 많더라고요. 그 중에서 특히 이제 회개 부분에 대한 것만 좀 나누자면은 어, 제가 한 번은 어, 개인적인 이제 하나님이 예, 보여주신 것인데 어, 사역, 하던 사역을 내려놓고 집에서 머물면서 말씀을 볼 때였어요. 제가 얼마나 그 이사야서에 있죠. 음, 더러운 의, 어, 저기 예, 우리의 의는 더러운 의, 옷과 같다고. 어, 저가 보이는데 꿈속에서 저만 이렇게 음, 홀로 서 있습니다. 제가 저를 보는데 어딘가 이렇게 쳐다보고 있는데 아무 표정도 없어요. 근데 제가 옷을 입고 있는 그 옷이 완전히 어, 완전히 뭐 틈도 없는 그 구더기 옷입니다. 그렇게 입고 있는지 자기는 모른다는 거예요. 그럼 표정도 없이 있어요. 그런 그러더니 금세 이것들이 이렇게 판자가 떨어져 나가듯이 다 떨어져 나가면서 한 마리도 없이 다 떨어져 나가버린 거예요. 그때 그 말씀을 짚어주시면서 제가 말씀대로 살지 않은 것에 대해서 제가 통회하고 기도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주셨고, 그때 정확하게 그런 후에 그와 같이 저에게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만큼 회개가 중요하고 기도가 중요하죠. 또 한 번은 이제 조상죄에 대한 것인데, 어, 저도 우리 조상도 정말 좀 우상숭배 심합니다. 그런데 그런 가정의 어떤 영향력이 굉장히 자녀들한테 많이 와 있는 걸 저도 이제 많이 알죠. 그래도 믿음 생활을 하면서 뭐 그런 것을 잘 몰랐었는데, 에, 어느 어? 어떤 계기를 통해서 지금 차해경 목사님 책에 보면은 그런 자세하게 나와 있는 그 내용이 그때 작은 어떤 책자로 있었던 것을 제가 접하게 된 거예요. 그때 당시에 이 책이 아니었지만, 그래서 거기에 보니까 그 부분이 이렇게 좀 축약되어서 있어서 그 부분을 인정하면서 정말 우리 조상들이 하나님 앞에 죄인이었구나 하는 것을 절절히 보여지더라고요. 그리고 저도 그걸 이어가고 있는 중에 이제 하나님을 알게 된 거잖아요. 그리고 저도 이제 그걸 했던 것들도 있고 그 안에. 그래서 그것을 회개하고 그런다고 해서 뭐 성령으로 통회하고 그런 건 아니었어요. 성령으로 막 하는 기도는 성령께서 도우셔야 합니다. 우리 스스로 안 되니까요. 그래서 그 기도를 하고 있는데 며칠 후에, 시작한 지 며칠 후에 꿈에 또 저 혼자 있습니다. 저 혼자 그 방 안에 침대 모서리에 혼자 있어요. 그런데 음, 그 방 입구에 우물이 있어서 그걸 들여다봤는데 우물인데 우물이 아니에요. 속이, 속은 화장실이에요. 그렇게 더러워요.
그 샘은, 샘은 우리의 생명의 근원적인 것이고 그것을 올라가면은 조상적인 것이잖아요. 그래서 제 마음에 그런 마음이 왔는데, 예, 그걸 들여다보고 있으니까 그 안에서 어떤 보이지 않는 손이 막대기를 들고 이렇게 휘휘 젓는데 그 속도에 맞춰서 엄청 빨리 그 물이 깨끗하게 돼버리는 것입니다. 다 완전히 깨끗하게 돼버려서. 그리고 한 백 퍼센트는 아니다 하는 마음이 왔어요. 그러고 나서 맑은 물이 이렇게 흘러가는 이런 어떤 것들로 이제 이렇게 보여주셨는데, 그 손이, 보이지 않는 그 손이, 예, 이게 그 막대기를 쭉 올려, 올리는 거예요. 그 막대기를 쭉 올리니까 밑에 보니까 빗자루예요. 그러면 청소를 했다는 의미가 담겨 있잖아요. 그 정도로 우리 이제 알죠. 그래서 그 회개를 했을 때 이렇게 깨끗하게 하시는구나. 이것을 체험하게 되었고, 그 후로도 어떤 그, 어, 가, 간단하게 이제 말씀드리자면, 제가 느끼기에 반석, 이제 예수를 믿고 살기 때문에 반석에 있는 사람인 거예요. 제가 반석이 보여지면서 그러고 있는데 그때도 저 혼자 이렇게 그걸 쳐다봅니다. 어떤 상황들을. 이 안에 숨어 있을 수 없는 영의 세력들이 있던 거예요. 근데 숨어 있어요. 반석에 있는 저에게. 그 속에서 꿈틀꿈틀 하면서, 어, 날아가는 것이 예전에부터 구렁이는 그 조상들의 어떤 거라고 했잖아요. 그 집에 있는. 그런데 엄청 아나콘다보다 더 큰, 큰 이런 구렁이 같은 큰 것이 네 마리가 양쪽에서 그 반석 같은 집에 네 마리가 숨어 있다가 보이지 않던 곳에 숨어 있다가 꿈틀꿈틀하면서 날아가 버리고 이렇게 땅으로 떨어져 죽어버리고 하는 것을 보여주, 잠깐 보여주면서 깼는데 이게 보통 꿈이 아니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제 사역자들과 이제 대화를 했을 때에 이제 어떤 분이 기도하시고 말씀하신 후에 그때는 뭐, 응? 어, 뭐 조상 이런 어떤 것에도 몰랐었을 때예요. 아, 조상에 대한 어떤 것을 하나님이 하게 하실 것입니다 하셔서 그 후에 진짜로 어떤 걸 하셨어요. 큰 일을 하셨어요. 아, 그래서 하나님은 이렇게 기도에 대해서 우리가 기도 정말 원하시는 기도할 때 응답을 주시고 특별히 회개할 때 이런 경험도 저는 이제 물론 다 그렇다고는 볼 수 없겠죠. 보여주신다고. 근데 저는 필요하니까 이걸 주셨고 또 그것을 지금 나누고자 하는 그런 마음을 주셔서 이렇게 나누게 됩니다. 어, 지금 곳곳에 하나님의 군대들이 준비되고 있고 지금 급, 그 세상적인 어떤 것도 급속하게 돌아가고요. 하나님의 일도 놀랍게 급속하게 하시는 것을 봅니다. 영적인 이런 청소를, 대청소를 좀 하셨으면 좋겠고, 이렇게 하면 어떤 일들이 있냐면은 저는 하나님이 굉장히 귀한 것들을 많이 갖다 주셔서 영적인 어떤 공급을 주셨었어요.
그게 왜 그럴까도 생각해 봤는데, 이렇게 청소하고 이런 어떤 것들, 그리고 그 후로도 이제 가끔 저는 정말 하나님 앞에 바로 되기 위해서 그 기도를 하거든요. 내가 바로 되게 해달라고. 그랬을 때에 성령께서 이렇게 탁 이렇게 깨닫게 하시는 회개가 있어요. 그때 그 회개를 전혀 저는 생각하지 못했던 것을 깜짝 놀라게 하게 하시는, 정말 우리가 그런 죄 가운데 살았구나 하는 것을 해주시는데, 어, 그렇게 가기 때문에 하나님의 어떤 것들을 분별할 수 있는 것들을 주시고, 그러한 어, 책과 사람들과 이런 것들을 공급하신다고 저는 봅니다. 그냥이 아니고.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렇게 하면서 이 마지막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들려주시고자 하고 알려주시고자 하는 정확한 것들을 보고 가시기 원한다는 거죠. 마지막 때 분별력 없으면 모든 것이 다 어그러집니다. 하나님 말씀하셨어요. 분별력이 가장 마지막 때 뛰어나야 된다. 왜? 미혹하면은 다른 거는 뭐 볼 것도 없잖아요. 그래서 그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을 분명히 하고 가셨으면 좋겠고, 믿는 자들 중에서도 회개에 대해서 깊이 생각하지 않고 교회 생활을 그냥 해버립니다. 예수님 믿고 앞으로 그냥 가버리는 거예요. 헌신 봉사하고. 그러면 믿음 좋은 걸로. 그런데 한 번도 죄에 대해서 깊이 그런 통회하는 것이 없으니까 음, 옛사람이나 지금이나 똑같이 사는 그런 사람이 되고, 또 하나님이 그를 통해서 정말 귀한 걸 주시고 싶어도 방해를 받으시죠. 그래서 그런 것을 좀 처리하는 시간을 이제 더 들어가기 전에 하셨으면 좋겠다 싶어서 나눕니다. 우리 한국 안에 남은 자가 많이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지금 남은 자 하나님께서 거두고 계시거든요. 남은 자가 많을 수, 많을수록 그 퍼센트지에 비례해서 많은 추수로 들어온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렇게 되고 열방까지도 회복시키는 많은 하나님의 군사들 준비됐으면 좋겠고요. 제가 이 영상을 굉장히 많은 방해를 받으면서 찍게 됐습니다. 사실은 굉장히 쉽지 않게 이게 완성이 되네요. 그래서 그만큼 중요한 부분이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어서 전달합니다. 우리 같이 다 같이 준비되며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샬롬.